한국비엔씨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산이고요. 현재 시간은 4월 12일 금요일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한국비엔씨 보시면은 10%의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비엔씨에 대해서 간단하게 브리핑 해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는데 도대체 이 상승으로 인해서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 것인지 관련해서 모두 말씀드리도록 할 예정이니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10%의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현재 단백질 분해 폐암 치료제 연구 발표가 있었기 때문에 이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내용을 살펴드리면은 국내 최초로 CMPD 기반 항암 신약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 온코젠은 AACR에서 MET 표적 치료제 연구 결과를 처음 공개했고요. 이 회사의 신약 후보 물질을 전 임상시험에서 MET 변이 비소세포 폐암 마우스 모델을 활용해서 85%의 종양 억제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자, 이런 모습으로 학회에서 다수의 항암 연구자, 개발사, 글로벌 제약사, 투자자 등으로부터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최근에 이렇게 윗꼬리가 빠지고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었는데 그 이유가 뭐예요? 자, 그동안 주가 이렇게 하락이 나왔었기 때문에 투심에 흔들려서 빠져나간 주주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주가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고 빠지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었는데, 자, 최근의 흐름을 다시 살펴보자면요. 자, 고점에서부터 양봉이 나올 때까지 이때까지의 하락을 보시면은 주가 약 15% 하락이 나왔었는데 사실 이 정도 하락은 예상했습니다. 지난번에도 세력들이 주가 오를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음봉 섞어가면서 개미털기를 조금씩 진행했었는데 이거 다 합치면은 15% 정도 됩니다. 이걸로 개미가 다 안 털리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6일간 주가 하락을 시켜가지고 15% 급락을 시키고 있었고요. 그 이후에는 주가가 하락이 나왔으니까 실망하는 매물들이 빠지고 나온 건데, 자, 이걸로 흔들릴 우리 주주님들이 아니죠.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안 털리고 있을 겁니다. 왜냐? 제가 투심을 꽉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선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간단하게 살펴드리자면요. 자, 최근에 나온 기사들 중에 악재일까 하는 그런 내용이 있을까 하고 네이버에다가 검색을 해봤는데 악재다 싶은 그런 내용의 기사가 아무것도 안 나와 있습니다. 자, 물론 호재가 나오면 나왔지 아무런 공시가 안 나왔다고요. 자, 우선 이 빨간색 음봉 이날의 상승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자면요. 자, 한국비엔씨가 멕시코에서 가장 큰 행사에 참가해가지고 제품을 홍보하는 내용인데요. 자, 가교 HA와 PN을 결합한 신제품 주브겔을 4월 1일에 출시했었습니다. 자, 우선 기사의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요. 주브겔은 시술 부위와 사용 목적에 따라서 최적의 선택을 내릴 수 있도록 각기 다른 타입의 주사침을 적용했는데요.
주부겔의 성분인 가교 HA는 가교되지 않은 HA와 다르게 화학적 또는 효소적 가수분해에 훨씬 덜 민감하기 때문에 필러로 활용했을 때 입체장벽을 형성해서 연조직에서 지속력이 높아진다면서 연어 DNA의 유래 성분인 여기 PN 여기까지 더해가지고 기존 HA 필러의 단점을 보완하면서 나온 게 주부겔입니다. 자, 이걸 멕시코 가장 큰 행사를 통해서 최신 기술과 제품을 소개함으로써 라틴 아메리카 현지 시장에 대한 인지도를 쌓고 있는 좋은 흐름이 나왔었기 때문에 그동안의 하락세를 끊어버리고 이렇게 좋은 양봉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이때 윗꼬리를 달고 길게 주가가 빠졌던 건 좀 아쉽긴 한데, 이건 그동안 하락으로 인해서 투심이 흔들려서 좀 탈출하는 모습이 나왔었기 때문에 윗꼬리 길게 달고 빠진 모습이라서 그렇게 신경 쓸 필요 없고요. 자, 지금 구간에서 굉장히 중요한 모습이기 때문에 이 한국비엔씨 처음 상승 나왔을 때 이때 흐름을 다시 살펴봐야 되는데, 자, 2월 말에 나왔었죠. 이게 프로앱텍과 공동연구 및 상용화 계약 체결로 인한 실적 개선 기대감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호재가 나온 시점부터 주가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한국비엔씨가 프로앱텍 전략 지분을 투자를 하고 판권 계약을 한 것에 추가적으로 프로앱텍 원천 기술을 이용해서 당뇨와 비만 치료 이거를 상용화하다는 좋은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한국비엔씨에는 더말 필러 그리고 미용 성형용 의료기기 및 창상피복제, 수술용, 시술용 의료기기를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 주요 제품으로는 뭐가 있어요? 더말 필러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메조테라피 제품, 유착방지제, 콜라겐 흡수성 창상피복제, 그리고 콜라겐 조직 보충제가 있으며 이들 제품이 한국비엔씨의 주요 매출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좋은 재료와 이슈들로 인해서 지금 주가가 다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동안의 하락은 세력들이 주가를 의도적으로 하락시켜 놓고 있었습니다. 예전에도 좋은 호재가 나와줬다 하면은 주가 크게 상승 뛰어났지만 기대감이 푹 꺼지니까 주가가 딱 빠졌는데 거래량이 발생했습니다. 자, 그죠? 근데 거래량이 발생했다는 건 뭐예요? 차트가 죽지 않은 겁니다. 당장에 죽은 차트는 어때요? EM플러스 종목을 봐도 예전에 주가 상승이 나왔을 땐 거래량이 이렇게 발생했습니다. 근데 주가가 푹 꺼질 때는 거래량 발생하지도 않아요. 사실 이게 정상인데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는 주가가 빠진 대로 거래량이 계속해서 발생해주고 있었어요. 이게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에요. 그냥 단순하게 거래량이 발생한가 보다 하실 게 아니라 이런 부분을 의심하고 넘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세력들이 기다렸다가 재료가 좋을 때 한 번에 터뜨리려고 계속해서 바닥 구간 모아가고 있다가 최근에 좋은 호재들이 나와주니까 그때서야 이제 거래량 발생해주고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나오려고 하고 있는데 주가가 또 빠지고 있죠. 게다가 네이버에 한국비엔씨 관련 검색을 해봐도 악재에 대한 내용이 없어요. 기사 같지도 않은 것만 잔뜩 나와 있는데 이렇다 할 악재가 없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물량을 흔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고점 때 보시면은 주가가 쫙 빠지는데 최근에 또 매수하는 흔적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호재가 하나 더 나와주고 있는데 이 호재에 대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이번 연도 초에도 주가가 보시면은 이렇게 쭉 빠지게 되고 아무런 공시가 안 나오는데 왜 계속해서 매수하는 움직임이 나왔지 싶은데 이것 또한 세력들이 더 모아가려고 매집을 했기 때문에 거래량 발생해주면서 주가가 확 띄워놓은 건데 제가 이런 부분을 캐치하고 2월 23일 이날이죠. 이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바다 사이트를 통해가지고 지금 매수해야 된다라고 문자 보내드렸었죠. 자, 네이버에다가 문자바다 사이트 검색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들어가면은 이런 사이트가 나오는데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다 무제한으로 끊어놨고요. 자, 여기서 전송 내역 들어가면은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저 강산이의 무료 히든 종목으로 2월 23일 장전에 보내드렸고요. 여기 보시면은 한국비엔씨 매수가 4,100원 이하로 잡아드렸고 1차 목표가 8,000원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이 예전부터 물량을 확보해 나갔으며 이후 좋은 재료와 호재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세력들이 주가 크게 상승시킬 테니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라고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보내드렸습니다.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지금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입니다. 자, 실제로 보시면 2월 23일 보시면 종가 얼마였습니까? 종가 4,205원 찍어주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거래량 발생해주면서 세력들이 주가 상승 뛰어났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방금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 얼마예요? 여기 이 8,000원 라인, 이 라인으로 다 수익 보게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욕심내시고 수익을 더 보려고 하시다가 주가 이렇게 하락이 나오니까 그제서야 저한테 막 수익을 조금밖에 못 봤다고 연락들 많이 오시는데 저는 분명히 방금 보여드렸듯이 목표가 8,000원 라인 잡아드렸으니까 저한테 그렇게 화내지 마시고요. 저한테 다시 한번 말씀 주시면은 지금 자리도 굉장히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늦지 않았어요. 지금 다시 한번 더 매수 포인트 잡아드릴 테니 제 연락처로 한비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매 구간 다 알려드릴 테니 이번엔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지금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최근에 호재도 나왔던 게 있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노릴 수 있는 건데, 최근에 보툴리눔 톡신 품목 허가도 됐었죠. 그래가지고 최근에 급등이 나왔었던 건데, 자, 한국비엔씨는 식품의약품 안전처로부터 보툴리눔 톡신 뭐예요? 비에녹스주 다 들어보셨죠? 이거 한 번씩. 여기에 대한 품목 허가를 획득했습니다. 비에녹스주 같은 경우는 보톡스 약품으로 22년도 말에 대구 식약청으로부터 회수 및 폐기 명령으로 대구지방법원에 집행정지 신청을 접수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대구지방식약청으로부터 품목허가 취소와 모든 제조 업무 6개월 및 폐기 명령을 처분하라고 BNC는 이의제기 신청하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들이 모두 깔끔하게 해결이 되면서 식약청으로부터 품목 허가를 이렇게 획득을 했기 때문에 주가 여기서 더 큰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문자바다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 구간 잡아드릴까 합니다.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선착순 500명만 잡아드려가지고 이번에도 목표가 적어드리고 최소 50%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자리 알려드릴까 합니다. 제가 여기서 뭐 가입해라, 돈 달라, 그딴 거 요청하지 않고 그냥 수익 볼 수 있는 구간만 딱 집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는데, 자, 세력들도 제 영상을 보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서 다 담겨드리지 못하는 그런 내용들 가지고 정확하게 매수 들어가고 있으니까요. 제 연락처로 한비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기에 500명이 다 차게 된다라고 하면은 문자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금방 차니까 문자 바로 보내주시고요. 저로 인해서 수익을 봤다라고 하시면은 다른 거 필요 없이 구독 버튼만 눌러주세요. 저는 주식 유튜버로서 구독자만 늘어나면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감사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아무리 지치고 힘들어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좋아요, 감사 눌러주신 거 보면서 정말 큰 힘을 얻고 영상 찍고 있으니까요. 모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신 주주님들에게 제가 선물로 그동안 수익 보게 해드렸던 그런 인증들 이렇게 다 해드릴 예정이고요. 작은 선물 하나 드릴까 합니다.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고 하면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뭐 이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보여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보여드릴까 하는데, 이게 절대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들도 제 구독자가 되어주신다고 하면은 이런 수익률 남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제가 수익 인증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대박 급등 나올 종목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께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엔캠을 8만원대 잡아드렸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자, 한미반도체 또한 5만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필옵틱스도 9,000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매일 시청해주시는데, 자, 유튜브 주식 방송들 보면은 뭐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뭐 자기는 뭐 바닥에서부터 잡았다, 뭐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는 그런 사람들 보면 사실 근거도 없고 증명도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들 다 바닥에서 잡아드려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급등 올라가는 그런 종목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그 당시 방송할 때 1월 4일 보면은 이때 언제였어요, 엔캠? 자, 1월 4일 이때였습니다. 이때 시가 82,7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83,000원에 들어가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은 우리 주주님들이 안 믿으니까 제가 아까 문자 보여드렸던 문자 사이트에서 뭐 내역을 겨우 찾아냈긴 했는데, 자, 이번 연도 초에 1월 4일 장전에 다 보내드렸고요. 매수가 83,000원 잡고 1차 목표가 30만원 잡아드렸고요. 자, 세력들이 예전부터 물량을 확보하는 흔적이 있었습니다. 좋은 재료가 나와주면은 세력들의 주가 크게 한번 띄워줄 겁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안 바꾸고 아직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이거 포토샵이다 뭐니 하는데 포토샵 이런 거 안 됩니다. 자, 실제로 있는 사이트고요. 자, 이렇게 83,000원 이하로 잡아가지고 수익 챙겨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그때부터 아직까지 저 강사님 믿고 구독해주신 분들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이거 말고도 엄청난 상승을 이끌어줬던 뭐예요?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또한 이때 1월 24일에 다 보내드렸습니다. 이때도 시가 보시면 58,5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59,000원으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이시죠? 한미반도체 59,000원 이하 1차 목표가 10만원 잡아드렸고, 그간 엄청난 상승 이후에 5만원에서 6만원 라인 횡보했지만 지금 절대 고점이 아닙니다. 현재 엔비디아와 SK하이닉스에서 분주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1월 24일 이것도 장 전에 보여드렸고요. 저는 항상 장 시작 전에만 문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자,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고 똑같이 연락처 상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가 그냥 아무 종목이나 잡아서 문자 보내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설명까지 해드렸습니다. 주가 상승해줄 만한 그런 확실한 재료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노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었죠. 그 당시 한미반도체 재료 좋았던 건 다들 아실 테고요. 제가 이렇게 5만원대 라인 잡고 두 달도 안 돼가지고 거의 두 배 가까운 수익을 보게 해드렸습니다. 자, 필옵틱스 이 종목 또한 제가 9,000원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는데 2만원 라인 돌파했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게 그냥 1월달인 걸로만 기억을 했었는데 뭐 내역을 살펴보니까 23일에 문자 보냈던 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 23일이 언제예요? 자, 이때죠. 이때도 똑같이 시가 8,940원 시작으로 해서 제가 진입가 9,000원 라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역 보면은 필옵틱스 매수가 9,000원 이하 1차 목표가 15,000원 잡아드렸고요. 장기간 동안 세력들이 밑바닥까지 긁어 모았습니다. 곧 좋은 재료와 이슈가 나와주면서 세력들이 크게 띄워줄 예정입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보내드렸습니다. 1월 23일 8시 26분에 보여드렸고요. 여기 제 연락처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동일합니다. 이때 제가 1차 목표가는 15,000원으로 짧은 수익 챙겨가시라고 잡아드렸었는데 생각보다 재료가 좋아가지고 더 올라간다고 제가 공지해드리고 목표가 2만원대 이 가격으로 상향한다고 조정도 해드리고 추가 수익 다 챙겨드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라고만 떠들어대고 내 말 들었으면 다 수익이다 뭐 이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자, 그때 당시 제 구독자님들도 다 영상 시청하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인증 다 해드렸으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박주 차트인데요. 자, 거래량도 보면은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바닥 구간 돌입을 해도 세력들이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긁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최소한 3년 정도 매집이 된 것으로 포착이 되었고요. 곧 있으면 호재 하나 띄워줄 건데 이게 엄청난 거라 공식 발표 나오고 난 뒤에 들어가기에는 세력들이 이미 다 띄워놓은 상태라서 발표 나오기 전에 지금 이럴 때 매수 구간으로 보시고 들어가시면은 여러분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자, 이번 연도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지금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히든 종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긴말하지 않습니다. 이 종목을 꼭 받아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그냥 부자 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은 제가 딱 500명한테 제가 엔캠 그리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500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 했지만 이번에는 부자라고 문자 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까지 읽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것이니까 반드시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 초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좀 더 하자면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를 달성하게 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시지 마시고요. 선착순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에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